동아쌤입니다. 이제 학생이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요. 중학교 2학년 정리를 했는데 조광윤, 뭐 송건국한 사람 이름 나오진 않겠지. 그러니까 1점. 5점 만점이에요. 문추주의. 아, 송나라가 문치주의다. 그러면 절도사들이 힘이 떨어지도록 문인관료를 더 많이 했다. 그러니까 절도사들이 힘이 셌다. 송나라가 문치다. 한 3점 정도. 과거제는 황제가 직접 시행을 하면서 과거제를 통해서 관리를 뽑는 거예요. 관리의 장악력을 높이는 거니까 한 4점 정도. 사대부가 이제 유교의 사람들인데 군사력이 떨어지고 재정이 약화됐다. 그래서 사대부들이 관리들만, 문신들만 늘었다는 거죠. 그러면 뭐 이것도 한 3점 정도짜리밖에 안 되는데, 왕안석의 신법 해가지고 구국광병을 하려고 했다. 왕안석이 뭐 이런 것도 한, 이거는 4점, 4점짜리. 5점짜리가 없죠. 변화하면서 남송 걸렸다. 간남송 성립한다. 당연히 1점. 창장강 하류다. 농업이다. 그러면 한 2점 정도. 이렇게 상업, 수공업 정도, 조합, 상공업도 발전했다. 그럼 한 2점. 성리학, 우주 본성인데, 주자, 성리학. 인간 본성을 떠서. 그럼 유학의 종류들 이렇게 나오면 3점, 3점, 4점 이렇게. 과학, 화약무기, 나침판, 활판, 인쇄술. 요거 중에 이렇게 세 개를 다 쓰라고 나 같으면 주관식으로 되겠어요. 그래서 난 이걸 5점 잡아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 확실히 나와야 된다 하는 거 요거 하나. 왜? 이게 송나라에서 발전하고 원나라에서 퍼졌잖아요. 요게. 그러니까 송, 원 다 낼 수 있으니까. 이거는 반드시 숙제를 내야 된다. 시험 범위 내에서. 문화, 서민문화 1점, 무역, 해상무역, 시박사하고 공행하고 같이 나오면 4점짜리입니다. 시대를 비교하면서. 공행은 무슨 시대죠?
공인 그 명?
이거는 시박사는 무슨 시대죠?
시박사요?
네.
송.
요걸 비교해서 나오면 4점, 5점짜리. 저 같으면 한번 내고 싶어요. 5점짜리로. 시대로 해서. 5대 19기 있다. 뭐 2점. 야율보기가 했다. 뭐 그럼 1점짜리. 동서무학. 탕구트가 동서무역로 사이에 있다. 아, 요거는 한 3점 정도 되고. 금이 요를 멸망시키고 여진이 금, 요. 헷갈리니까 4점 정도. 요 파트에서 한번 낼 만도 하죠. 왜? 후금도 생기고 그러니까.
후금까지 있고 그러니까. 이중적이다 1점, 문화교류한다 1점, 칭기스칸 태무친, 중앙아시아 서하까지 다 잡았다. 뭐 한 2점. 자, 칸들, 금멸망, 금을 멸망시키고 아바스 정복, 울루스 분리. 이거 그러면 저 한 3점. 원나라 쿠빌라이가 대도로 베이징으로 이중했다. 몽고주일제는 내볼만 해요. 요거랑 카스트 제도랑 비교하면서. 그러면 4점. 생머리기를 우대했다. 그 다음에 한인, 남인 차별했다. 몽고의 파스타 문자. 과거제가 약하였다. 과거제. 왜? 관리? 색목인 우대하죠 뭐. 관리 데려다가 하나? 시키는데. 됐죠? 자, 두 번째 줄 보면 경제, 농업, 목화, 원대겠네요. 그죠? 이게 원대라는 거를 알아야 된다. 이게 한 4점 정도. 서민문화 1점, 역참제도 한 2점, 인적교류 중국물 전파 뭐 한 2점, 주원장이 명건구 1, 이갑제 뭐 특이하니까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이갑제가 뭔가 이렇게 설명으로. 그래서 요것도 나 같으면 냅니다. 5점으로. 자, 유교 영락제 베이징으로 하고 국력 과시했다. 경제, 농업, 수공업. 이게 영락제 그럼 또 한 2점, 이것도 1점. 요 신사층, 요 신사라는 단어, 요거를 시험 문제를 저 같으면 내겠습니다. 서민문화 1점, 이걸 5점이라는 것도 있겠죠. 해금 정책, 이게 해금이 뭐라고요? 바다를 금지한다. 그래서 이것도 시험 문제 저는 내겠습니다. 바다를 금지했다. 일조편법도 내겠습니다. 하나로. 지정은제, 일조편제, 은경제로. 이게 의미한 바가 뭔지. 그래서 5점 또 내겠습니다. 누르하치는 청태조 후금 세우고 홍타이지가 청 베이징. 그러고 보니까 베이징, 베이징, 베이징 나온 게 여기도 베이징 한번 나왔죠. 저 또 위에 여기도 베이징 나왔죠. 영락제 때. 또 원나라 또 베이징 나왔죠. 원나라 때도 안 나오나요? 베이징? 여기 대도 베이징.
음,
요걸 가지고 베이징만 쫙 연결해서 시험 문제 나오면 6점짜리 문제 하나 만들겠습니다. 수도가 다른 수도 확인하게. 그러니까 얼마나 책을 열심히 읽었으면 이걸 맞힐려나 해서 내면 이거 틀리라고 해서 내가 내겠습니다. 한번. 강경책 1점, 강경책 하면서 회의척했다는 거. 전성기 강옹건, 사람 이름이 되면 한 2점. 경제 농업선 생량 늘어났고 신사층 생겼고 고증학 이렇게 유학의 흐름으로 이게 이거는 청대죠? 이제 외웠죠?
네.
성량은 성도고 시시니까 유학의 흐름으로 해서 하나 딱 내겠습니다. 저는 5점짜리.
자, 무역 공행 허용했습니다. 이렇게 지정은제. 자, 이 지정은제하고 일조편법하고 이게 무슨 시대고 이건 무슨 시대예요? 일조편법하고 지정은제.
일조편법이 명나라, 지정은제가 청나라.
그러니까 지읍도 있네요. 청. 그죠? 일조편법은 명, 청. 자, 그러니까 요것도 헷갈려서 분명히 틀릴 거라고 해요. 함정 판단. 그래서 냈다는 거야. 아빠. 5번, 5점. 서양 문물 들어온다 1점밖에 안 됩니다. 제후가 독립한다. 춘추전국시대 제후가 그 왕하고 비슷하다고 했죠. 그래서 뭐 한 2점이고, 여기 보면 우경 농기구가 철제 농기구가 들어가기 시작하고 전쟁 켜졌다. 그러면 요거 우경을 함정으로 해서 한번 내겠습니다. 5점. 제자백가 여러 개 쭉 있어요. 이렇게 도당사상, 한비자, 묵자. 요거 간단한 내용. 이건 인과 예, 얘는 평등, 얘는 법률 정확하게, 이건 무위자연 해가지고 그 내용을 통해서 이걸 맞출 수 있도록 그래서 한문 내겠습니다. 이거는. 자, 진통일, 법가사상 이게 쉽게 맞히니까 이건 1점짜리고, 여기에서 요게 4개네요. 하나만 딱 하면 돼. 군현제, 도로망, 단위통일, 분서갱유. 단위통일한 나라는 많지 않습니다. 군현제는 여기 시초라 대단한 거고, 요거 두 개도 있으니까 기역 니은으로 해서 한 문제 내겠어요. 기역 니은, 디귿 니은. 어떤 나라랑 공통점. 군현제 한 나라 공통점 있을 테고, 도로망 요 두 개를 갖춘 것도 있을 테고, 그러니까 기역 니은으로 하겠습니다. 만리장성, 흉노 막내라고 했죠. 2점. 항공국 유방 1점. 군국제는 5점으로 내겠습니다. 군현제와 군국제를 합치는 거니까. 세금을 당연히 떨어지고, 여기는 군현제잖아요. 이렇게 군현제와 군국제니까. 그래서 요걸 시험 문제 냅니다. 유가사상, 비단길, 흉노정벌, 전매제도. 이거 전무제까지 하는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인데 요게 법가로 바꿔갖고 시험 문제 한번 내겠습니다. 요거 군국제로 바꾸고. 이해되세요?
네.
헷갈리게. 그러면 5점짜리 딱 시험 예상 한 문제는 낸다 이렇게 생각하고, 외척 왕망이 신나라를 건국했는데 토주 국유화했는데 실패를 했고, 광무제 후한, 호족성장, 황건전의 난 이렇게 됐습니다. 태학은 훈고학, 대학이나 마찬가지죠. 사마자 사기, 채룡의 종이. 다음에 진통일, 북방민족, 화북, 한족, 동직, 뭐 전체 흐름인데 예, 뚜렷한 건 아니니까. 다음에 선비족의 한화정책, 한화정책 자체는 내겠습니다. 요거는 4점 이상 되는데 5점, 4.5점인데 5점 주겠어요. 강남개발 1점. 추천한다, 구품중정제다. 이렇게 뭐 그 객관식 이렇게 주관식으로 단일로는 딱 하나 내기 좀 좋은데, 그래서 이것도 5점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청담사상, 귀족들의 청담사상, 불교, 도교 있는데 청담사상 따로 해야 되잖아요. 그죠?
네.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아닌 것은 이렇게 딱 해버리든지 이렇게 내면 참 좋습니다. 이거는 아닌 것 5점. 자, 과거제 문제는 1점. 대운하, 양제, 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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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운하, 이연, 장안, 수도, 당건국, 태종, 율령체제, 중앙, 돌궐, 돌궐정벌, 고종, 신라, 백제, 영벌, 통치제, 삼정육부. 요거는 낼만합니다. 삼정육부. 영향을 하도 많이 줘서 5점. 거기다가 균전제하고 조용조하고 부병제까지 있으니까 4개니까 하나만 더 넣으면 돼요. 근데 균전제죠, 그죠? 부병제죠. 이걸 모병제로는 안 쓰겠죠. 이거는 군국제 이렇게 쓰겠죠. 군전제 대신에 비슷하게.
네.
<coughs> 자, 요거는 시험 문제 날만하고. 세태 안독산 사사명의 난, 멸망, 절도사 세력, 귀족적, 국제적, 도교, 승려, 도교. 이 도교가 두 번째 6점짜리. 여기는 왕실이잖아요. 어디에서는 서민이거든요. 여기서는 왕실 보고 왕실에서 주로 하고 그랬는데 어디서는 서민들이 주로 하고 그랬어요. 시대마다 다르니까. 그러니까 이 도교의 흐름으로 내면 다 틀릴걸요. 헷갈려서. 책에서 도교만 샅샅이 뒤져서 해보라고요. 6점짜리. 한자, 율령, 유교, 불교. 이게 뭐예요? 아, 한 동아샘 다섯 개죠.
네.
아, 전 주관식으로 내겠습니다. 5개 쓰라고. 한 개당 1점. 주관식 서수요. 됐어요?
네.
그럼 개수 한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일곱, 파스타 문자까지 나겠습니다. 고유 문자. 문자 종류. 18. 됐어요?
네. <clears throat>
그다 18, 18개. 그러니까 20개밖에 안 되네. 네, 수고하셨습니다.